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들어차면서 에너지 빈곤층의 시름이 깊어지는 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사랑의 연탄을 나누는 밥상공동체 연탄은행의 활동도 다시 시작됐는데요. 현장에 이병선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연탄지게를 진 발걸음이 평지에서 시작돼 골목 안으로 이어집니다. 점차로 가팔라지는 경사에 리어카를 미는 손길도 점점 무거워지고 숨도 가빠집니다.
으쌰. 잠깐만요. 안 당겨지는데
하늘과 가장 가까운 집까지 오르는 계단에 힘들 법도 하지만 감사의 말이 먼저 나옵니다. 무겁진 않으세요?
맞아요. 아, 괜찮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화이팅! 네.
수고하세요. 화이팅!
이제 성도들이랑 같이 의견을 모아서 연탄 봉사로 같이 우리가 좀 찾아가는, 뭐 도와준다는 느낌보다는 솔직히 좀 함께한다는 느낌으로 같이 좀 살고자 하는 마음, 그런 마음으로.
봉사자들 손으로 차곡차곡 쌓은 연탄을 보며 어르신은 미안한 마음을 전합니다.
이렇게 갖다 줘서 고마워서요. 진짜 잘 떼고 진짜 미안해서 죽겠어요. <laughs>
이 삼 점 육 킬로그램의 연탄이 이곳에 약 사백 장가량 쌓일 수 있습니다. 이 양이면 약 두 달가량 한 집을 따뜻하게 데울 수 있는 양입니다. 올해도 에너지 빈곤층에게 온정을 전하는 연탄은행의 활동이 재개됐습니다. 연탄을 받는 집들은 다른 난방수단이 없다 보니 빠르면 구월부터 다음 해 사월까지 쓰는데 한 집에 팔백 장에서 천이백 장 정도입니다. 지자체에서 오백 장가량 지원을 받지만 그걸로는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에 도움의 손길은 항상 필요합니다.
그래서 일단은 초기 목표는 삼십만 장 잡고 한번 사십만 장 도전을 해서 우리 원주 지역 곳곳 방안을 좀 따뜻하게 대표드리려고.
고공행진하는 물가의 영향으로 연탄 가격이 또다시 오르면서 찬바람이 더 거세지는 상황. 연탄이 뿜어내는 온기에 이웃들이 쉬어갈 수 있기를 봉사자들은 한마음으로 바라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.